자. 어우, 가방이 점점 무거워지냐. 와, 얼마 만에 배낭을 매는구나, 이거. <laughs> 잠깐만. 세달 만이네, 세달 만. 와, 앞서서. 가봅시다 다른 곳은 없나요? 아니요 니다 내일 비가 많이 올거에요 내일 비가 많이 올거에요? 망했는데 이거 어떻게 하냐? 어. 아. 아. 을 데가 없아네차세서 먹어야 되냐? 9시간 10분 1 7 아까 놓 시동이 멈췄는데? 뭐 어떻게 하려고? 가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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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려. 뭐야 갑자기? 아니, 내가 뭐가 타니 이렇게 고장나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 어디 가냐, 저 아저씨? 아니, 기사가 택시 타고 가버렸어. 어디 간 거야? 아, 이거 씹는 담배 그거구나. 아. 요 <목소리나> 도착했다. 아, 마갈로메 버스, 진짜. 아, 날씨는 역시 죽이네. 아, 잠을 못 자가지고 너무 피곤하다. 여긴데? 음. 아. 2시까지 기다려야 되는 줄 알았는데, 다행히 그냥 들여보내줬네. 괜찮네. 이건 뭐야? 오. 이야, 엄청 크다. 여기가 하루에 300바트니까, 12,000원 정도? <laughs> 엄청 크네. 씻고 좀 자겠습니다. 맞습니다. 뭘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주변을 한번 둘러보려고 해요. 다문 닫은 것 같은데? 사람들이 한달 살기 하는 이유가 날씨 때문인 것 같아. 다른 거는 사실 뭐 그렇게 특별할 게 없는데. 아 날씨가 너무 좋다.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. 고추냉이, 버거, 올리브유, 고추냉이 네, 저는 고추이 다른 거먹 다른 거 와, 여기가 물가가 진짜 싸네 이거? 이거 싸 뭐? 나?

음, 돈가스 맛있다. 야, 이게 35바트면 진짜 싼 건데. 방콕에서 이거 이 정도 먹으려면 120바트? 아무리 싸도 100바트는 좋아 이런 거 먹거든요? 장마이가 이런 게 좋네요. 음식값이 싼데 맛도 있어요. 방콕에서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, 이게. 진짜로. 특별한 건 없네. 여타 그냥 시작이랑 똑같아요. 음... 그냥 말이다. 평화롭구만. 안녕하세요, 남색 놈입니다. 오늘 거의 한 10시간 정도 잠을 잤습니다. 아, 피곤하더라구요. 일단은 밥을 먹고, 어... 스쿠터를 빌리러 가겠습니다. 음, 그건 맛있어 진짜. 딱 내스타일이야. 아 국물도 맛있어. 카레 맛도 나고 코코넛 오일 맛도 나고. 아 진짜 맛있어요. 국수가 2,000원. 이게 600원이니까. อรีบออกโอเคอมหมากันหน่อยคไม่เอาฟรีนิดหน่อย 브? 예. 아그러 오케이. 자. 고고쿵카. 자, 자. 쿵카. 쿵딸을 바란 게 아니었는데. 너무 습한데? 뭔가? 헬로. 아, 오케이. 아이 원투 야, 스쿠터. So, which one you want? Yeah, I think this one new. How much for one month? Uh, we have special price now. Yeah. You are Okay, just let me try, okay? okay. Thank you, thank you.